잠깐 뒤로 빠지자.
아, 제가 바빠서 먼저 갑니다.
뭐해, 빨리 도망쳐.
아, 너무 시끄러워서 집중을 못하겠어요.
무서워. 잠깐 뒤로 빠지자.
아, 제가 바빠서 먼저 갑니다. 아, 제가 바빠서 먼저 갑니다. 수류탄 투척!
무서워. 잠깐 뒤로 빠지자.
여러분, 제가 적을 발견했어요.
First kill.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하트 하트 뿅. Oh yeah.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지원의 수류탄을 받아라! 수류탄 투척.
Double kill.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Oh yeah. 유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Multi-kill. Ultra kill. 스치기만 했을 뿐인데. 지원.
미션 성공.
지원.
블루팀 승리.
수류탄 투척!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Oh yeah. 유후. 예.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트 하트 뿅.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Oh yeah.
지원의 수류탄을 받아라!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여러분, 제가 적을 발견했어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